어, 물렀거라! 낭랑 십팔 세 투표할 테니.
본 방송은 낭랑 십팔 세 시청자만을 위한 방송이니 형님, 누님 분들은 꺼주셔도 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구형, 아니, 구아재입니다.
아, 저는 윤형입니다. 네, 여러분 내일 투표 가능하신 거 아시죠? 네, 선거권은 선거에 참여해서 투표할 수 있는 권리로 우리나라 선거권 연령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공직선거법 개정안 통과로 기존 만 십구 세에서 이제 만 십팔 세로 하향 조정되었습니다.
네, 사전투표 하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 이천이십 년 사월 십오일, 내일이죠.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부터는 이천이십 년 기준 고등학교 삼 학년생 일부를 비롯해 약 오십만 명이 새롭게 유권자, 유권자 대열에 합류하게 됩니다.
어,
그런데 이천이 년 사월 십육일 이전 출생자만 가능하다고 하다는 점.
네. 사월 십칠일 출생자는 가면 안 돼요.
네, 예, 그렇습니다.
아, 가도는 돼요. 투표를 못 해요.
어. <laughs>
네. <laughs> 네, 이미 미국, 독일, 영국, 프랑스, 호주, 일본 등 대부분 나라는 만 십팔 세부터 선거권을 갖고 있었고요. 오스트리아나 브라질, 쿠바는 만 십육 세부터, 인도네시아와 북한은 십칠 세부터 이미 투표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오, 십칠 세.
네.
예, 아무튼 여러분도 내일 투표할 수 있다는 점 기억합시다.
네. 어, 요새 코로나 때문에 어떻게 공부하고 계신가요? 많이 힘드시죠? 네, 저희가 대학 입시 관련된 각 정당별 공약을 정리해봤습니다.
예, 이번에 서른다섯 개 정당이 비료, 비례대표 용지에 있다고 하던데 저희가 몸이 한 개라 다 정리할 수는 없고 주요 정당 네 개만 분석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다른 정당분들.
네. <laughs> 아, 민생당, 녹색당 형님들, 네, 죄송하고요. 네, 더불어시민당이나 미래한국당, 열린민주당 그냥 뺐습니다. 네, <laughs> 뭐 특별히 따로 가진 입장도 뭐 없을 것 같아서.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네 개 정당 공약 설명해 주시죠.
네, 깔끔하게, 깔쌈하게 그냥 읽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정시 사십 퍼센트 이상 확대, 특기자 전형 폐지, 논술 위주 전형 폐지. 네, 미래통합당, 정시 오십 퍼센트 이상 확대, 학교 내 정치 금지, 자사고 국제고 등 존치. 네, 국민의당, 정시 칠십 퍼센트로 확대, 네, 수능 연 이 회 시행. 네, 그리고 정의당, 정시와 수시 통합, 학생부 수능으로 단순화, 수능 자격 고사화. 사실 뭐 세세한 공약이나 뭐 이렇게 더 파고들면 더 많은데 저희가 뭐 깔끔하게 그냥 보기 쉽게 요것만 정리했어요.
음, 음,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민주당부터 보겠습니다.
네, 민주당 한번 보겠습니다. 집권 여당이죠. 네, 더불어민주당은 정시 사십 퍼센트 이상 확대를 공약으로 했습니다. 네, 이게 싸이 노래 새, 뭐 아실지 모르겠는데 그런 게 있어요. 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다 갔다. 나 완전히 네, 새 됐어.
나갔다가 음, 세대
네, 아시죠? 그냥 왔다 갔다 한다는 거예요.
너무 옛날 노래.
네, 옛날 노래죠.
음.
어, 그래서 이게 그 기존에는 공약 때까지만 해도 수시를 확대하고 정시를 뭔가 축소할 것처럼 하더니 이천이십이 년까지 그리고 정시를 삼십 퍼센트 확대하겠다. 이거를 이제 대통령이 된 이후에 문재인 정부가 이제 내걸었어요. 음, 근데 조국 사태가 터지면서 공정에 관한 시비가 붙자 정시 사십 퍼센트 이상 확대로 이제 번복을 했고 이번에 총선 공약까지 사십 퍼센트 이상 확대를 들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이제 의문이 생겨요. 이게 과연 공정한가? 네, 구형 혹시 공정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음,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네.
<laughs>
사실 뭐 저도 잘 모르지만 그 아시는 분들 입장을 조금 제가 가져와 봤거든요.
음, 음,
이런 얘기가 있어요. 공정한 경쟁은 충분히 공정한가? 특권 계급 부모가 시험장에 함께 들어갈 수는 없다. 뭐 그래서 뭐 공정하다고 볼 수는 있다.
음,
뭐 아예 개입할 수 없는 건 아니다.
음, 음,
그런데 다 알지 않냐.
음.
돈 많고 인맥 좋은 부모가 좋은 교육 환경을 제공한다는 건 상식이다.
그렇죠. 음,
이게 혹시 여기에 대해서 반박하지 않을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강남 팔학군이 범접 못할 위세를 가진 것도, 자사고나 특목고가 맹위를 떨쳤던 것도 네, 같은 문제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네, 어, 소득에 따라서 그러니까 환경에 따라서 정시 또한 돈 많으면 그냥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네, 집에 돈 많으면.
음, 그냥은 알겠지만, 어쨌든.
아, 그렇죠. 아, 네, 그냥은 아니에요.
그렇죠. 예, 예.
네, 말 실수인데 노력은 당연히 노력, 노력 안 하고 세상은 살 수 없어요. 근데 이제 어, 가난한 집 아이가 백 퍼센트 노력하는 것과 부잣집 아이가 백 퍼센트 노력하는 게 똑같다면 부잣집 아이가 갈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건국대 최필성 교수와 경희대 민인식 교수 이 두 분께서 쓴 논문에 따르면 고소득층 자녀가 저소득층보다 수능에서 높은 등급을 받는 비율이 다섯 배 가까이 차이 나요.
음, 음.
그러니까 다섯 명이 힘을 합쳐서 노력해야 부자 한 명을 이길 수 있다는 얘기죠. 이게 맞나요? 구형?
그건 제가 알고 모르겠는데, 이게
<laughs> 네, 어쨌든 그런 얘기가 있다는 점, 뭐 저희 주장이 아니고 공정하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다는 점, 그리고 어, 정시 확대도 이게 모든 대학이 아니에요. 서울 열여섯 개 대학을 중심으로 하는 거라서 일단 뭐 지역에 있는 대학들은 또다시 어, 서울권에 있는 대학이 하는 거를 따라가겠죠.
음,
뭐 그런 지역 불균형 문제도 있습니다.
음.
이걸 좀 다 알고, 어, 투표에 임해 주셨으면 좋겠고, 다음 한번 보겠습니다.
미래통합당입니다. 조국 방지법을 들고 나왔는데 먼저 정시 모집 인원 비율을 오십 퍼센트 이상 확대하겠다. 그리고 상급 학교에 진학할 때 서류 원본은 오 년, 이후에 전자문서는 영구 보관하겠다.
음, 음,
이거 말고도 뭐 특목고나 자사고, 외고 이런 거 다 이제 그대로 유지시키겠다.
음,
뭐 여러 가지 많아요.
음,
근데 일단 조국 방지법을 들고 와- 나왔는데 뭐 더 긴 말은 하지 않겠습니다. 이게 노골적인 정치 구호다.
음.
그런 비판이 많아요. 네. 다음 한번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국민의당은 정시를 아예 칠십 퍼센트까지 높이겠다고, 부모 찬스가 안 된다는 이런 캐치프레이즈하고 이제 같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리고 또 수능을 연 이 회 치기로 했어요. 아까 말씀 주셨다시피 이렇게 뭐 이게 뭐 특별히 뭐 이거 이렇게 해서 어떻게 공정해진지는 조금 모호한, 좀 아리송한 부분이 있고, 그리고 이게 좀 현실적으로 가능할까 하는 것도 좀 그런 게 있습니다. 칠십 퍼센트 이게 어, 전국에 있는 모든 계층의 학생들이 다 이걸 동의할 수 있을지, 뭐 객관식 문제를 많이 치면 공정한 것이고 뭐 그게 아니면 아닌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좀 의문이 있습니다. 예, 그다음 정의당입니다. 정의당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위 세 정당이 하고 있는 정시와 학종 비율이라는 이 게임에서 나가겠다는 식의 공약을 하고 있어요. 정시와 수-, 수시를 통합을 하고 수능을 아예 자격고사를 하겠다. 자격고사를 하겠다는 거는 패스냐 폴스냐 이 두 개로 그냥 나누겠다는 거예요. 그냥 어, 어, 예, 그렇죠.
절대평가죠. 네.
그러니까 절대평가는 이제 단계적으로 이제 일 단계에 해당되는데, 뭐 절대평가를 해서 지금처럼 이제 뭐 그 막 등급 나오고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그 점수로만 이제 한다는 거고, 그 다음이 뭐 논술을 강화해서 이렇게 수능을 어쨌든 지금 같은 경쟁 구도에서 이제 수능을 탈피시키겠다는 뭐 이런 식이죠.
네. 음.
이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정당들이랑 아예 정반대로 가고 있죠.
그렇죠. 그래서 뭐 참 그 여러 학생들, 모든 학생은 아니겠지만 꽤 많은 학생들이 여기에 대해서 이게 공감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학생들도 실제로 느끼겠지만 학부모님들이나 주변의 친구들이 또 그 입시를 고통스러워하면서도 이런 방향에 또 모두 찬성을 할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아, 정의당의 뜻이 국민들이 선택하는 곳이 될지 그거는 좀 모르겠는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이게 왜냐하면은 여론이 아까 그 페이지 보면 여론이 일단 그 정시 확대를 주장하는 여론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음, 음, 음.
네, 그래서 정의당이 이 여론을 엎으려면 더 많은 설득력을 가지고 오랜 기간이 좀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학교는 그렇습니다.
네. 네. 어, 그러면은 혹시 여러분들, 그 십팔 세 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낭랑 십팔 세 분들.
네, 이제 선거가 얼마 안 남았잖아요, 구형.
그렇죠. 예. 얼마 안 남은 정도가 아니라 이제 <laughs> 저녁 먹고 이제 자고 일어나면은 선거를 치르셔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요.
저희가 굉장히 뭐 부실하게 설명을 드렸지만 뭐 입시 제도 일 년 뒤면은 여기 처하시게 되실 텐데 일 년 뒤가 아니죠.
네. 네. 이제 올해죠.
<laughs> 이제 몇 개월, 예, 몇 개월, 몇 개월, 예, 이 잘 선택하셔가지고 참 뭐 후배들한테라도 조금 학교에서 느끼셨던 불만이나 이런 게 좀 개선된 상태로 학교를 다닐 수 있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몇 개월 남았죠. 네. 어, 네, 맞습니다. 어, 뭐, 사실 저희가 부족하지만 좀 부족한 나름대로 정리도 해보고 여러 정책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정책이 많은데 일단 입시만 가지고 온 거고, 음, 부족한 가운데서도 최대한 열심히 설명하려고 했는데 어쨌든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베스트 정당은 어디라고 생각하십니까?
음.
네.
뒤, 이제 하루 전입니다. 예.
아, 하루 전입니다. 네. 두구두구 한번 할까요?
두구두구두, 예, 예.
두구두구. 네. 두구두구.
<laughs>
<laughs> 네.
예.
대입 관련 정책 말고도 예, 너무 많은 정책들이 정당별로 있으니까 어, 내일 투표하러 가자고요. 고고! 고고!
고고, 고고!
네.
이상 총선 알려주는 형, 구형.
윤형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와, 안녕!
안녕.